자, 라오스 일회용 비누하고 치약입니다. 물. 방비엥 모텔입니다. 호텔 칠백이 호. 하루 자는데 이만 사천 원이라네요. 우리나라 돈으로. <laughs> 비싼 비싼 호텔입니다. 어쨌든 비싼 호텔에 왔고요. 충전기가 안 맞네요. 일단 충전기가 제가 갖고 있는 건 안 맞습니다. 이렇고요. 오늘 하루 묵을 때입니다. 엘리베이터 있고요. 욕실 한번 볼까요? 욕실은 있고요. 화장실 있고요. 온수까지 있네요. 와우, 라오스 플렉스. 이게 얼마일까요? 자, 성환 형님하고 고속도로를 타고 있습니다. 어저께 밤에 고속도로 탔는데 그거는 잘 안 보여갖고요. 뭐 보이나 안 보이나 똑같습니다. 표지판을 읽을 수가 없어요. <laughs> 그냥 그냥 가면 가는 겁니다. 개가 들어와 있네요, 고속도로에.
개, 사람 뭐.
아, 무섭습니다. 개가 개가 막 들어있고 염소도 봤고요.
염, 염소도 들어와 있고.
자, 좋은 나라입니다. 그래도 저건 있네요. 속도 제한 표시는 있네요. 백 킬로미터. 자, 이거 다 무시해야 됩니다. 왜냐면 카메라가 없거든요, 여기. 카메라 설치 비용이 많이 들어서 없어요. 어쩌고저쩌고 랄라이야 아무다.
자, 차가 좋아서 안전벨트를 안 매도 소리가 안 납니다. 얼마나 좋습니까? 여기 강물도 좀 불고 있고요. 비가 또 오네요. 아, 저는 비를 몰고 다니는 사나이 같습니다. 한국에서도 비가 엄청 와가지고 쓰레빠 신고 공항에 왔습니다. 근데 또 라오스 오니까 또 비를, 비가 또 엄청나게 오네요. 자, 먹구름 보십시오, 저기. 자, 이상한 형님은 조용히 운전하고 있네요. 아까는 엄청 떠들더니 잠도 못 자게. 자, 이상한 산이 있습니다. 이상한 산인데 산 이름은 몰라요. 우리 집 동산은 아닌 것 같고요. 산
뭐지?
뭐 이렇게 뭐, 뭐 계단이 있어요. 아무튼 뭐, 이거 산하 자연이니?
야, 대한민국 같으면 여기 막 못, 못 내려오게 철장 쳐놓고 요 밑에가 이제 진짜 큰.
아니니까. 제가 오늘 여기 밥 해주기로 왔습니다. 계약도 없이 왔는데요. 맛있게 한번 만들어 볼게요. 비 새겠다. 집이 이렇습니다. 고양이가 신기하게 닭먹이를 주워 먹고 있습니다.
와, 빨리 와.
이렇게 찍으라고.
빨리 와. 아이. 빨리 와, 빨리 와. 아, 괜찮아. 좋은, 좋은 일하고 그러면 좋지.
몽족 마을입니다. 몽족 마을. 몽족 마을인데요. 오늘 지인이 또 여기를 가서 봉사를 하자 그래서 제 돈으로 좀 샀습니다. 음식을 해서 애들하고 <laughs> 먹을 것 같은데요. 아무튼 음식 하는 거 카메라 다이를 안 갖고 와갖고 못 찍네요. 일단은 한번 찍어 볼게요. 최대한도로. 자, 또 음침한 대로 또 끌려왔습니다. 투어링이 참 힘드네요. 음침한 대로 끌렸습니다.
메테오! 아, 더 돼? 여기 하나 주고 가자. 여기 혼자 사는데요.
야! 아이! 어이! 미스터! 가! 겟!
삼십 일입니다. 삼십 일. 먹어, 먹어야 돼.
니 가오니요.
มีข้าวเหนียวบ่ มี
가오, 얘 가오, 가오 찍어 먹나?
아우찍은 뭐야?
어?
อยู่คนเดียววะอ้าวบ่มีลูกวะโอ้
형 여기 기러기 키워. 이게 다 기러기야.
그래?
맛있어 졸라리.
응? 야, 내가 올 때마다 신경 쓰여갖고,
이거 좀 되나?
어, 여기, 어? 이거 봐봐. 너 끄고 뭐 이거 안 돼요. 음, 아니, <laughs> 콩가루 많이, 무코이,
브라다.
어,
음.
음. 네, 어, 낀, 낀 라이라이, 군디하고 낀 라이라이, 어, 어, 음,
ซื้อ เออ กินข้าวหลายๆอยู่คนเดียว อืม
군디하고, <laughs>
건강하세요.
<laughs>
빠이 갈게, 빠이,
ไปเฮือนบายเธอหน้ามาใหม่
태어, 태어나 많이, 음, 음.
<laughs>
아니, 오케이.
해봐.
해봐.
해봐, 야, 해봐.
구독, 좋아요.
그냥 구독, 좋아요 해봐.
여기 보고 구독 이렇게.
구독, 좋아요.
야.